믿음의 사람들이 이 세상에서 고난을 당하는 이유는 믿음은 세상 정신을 거스르기 때문입니다. 믿음은 세상의 방식을 거부하고 그리고 그들이 원치 않는 하나님의 방식을 취하기 때문에 세상이 믿음의 사람들을 용납하지 않는 것이에요. 믿음으로 사는 것은 마치 빛이 어둠을 비추는 것과 같습니다. 빛이 어둠을 비추면 그저 밝아질 거라 생각하지만, 그러나 어둠 가운데 거하는 그들은 자신의 그 불의와 악함이 드러나기에 오히려 그 빛을 없애려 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방식으로 살기에 믿음의 사람들은 세상에서 고난을 당합니다. 그러나 그 믿음의 사람들은 꿋꿋이 인내하며 그 고난을 감내하였습니다. 그들은 세상에 동화되기를 원치 않았고 그들은 믿음의 길을 끝까지 지켰습니다. 왜냐하면 그 세상은 일시적인 것이요 그들의 삶을 결코 책임질 수 없다는 사실을 그들은 깨달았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도 우리 믿음의 선진들이 그 믿음으로 인하여 고난을 마다하지 않았던 이유는 믿음은 고난과는 결코 비교할 수 없는 그 보상, 그 보상을 우리에게 가져다 주기 때문입니다. 이 세상이 전부인 것처럼 생각되어지는 우리에게 그저 이렇게 살다가 끝나는 것인가, 그렇게 절망할 수밖에 없는 우리들에게 바로 그 성령께서 영원한 삶이 우리를 위하여 예비되어 있다는 사실, 그리고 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이 통치하시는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삶의 방식이 틀리지 않았다고 하는 그 삶의 방식대로 살아가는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가 준비되고 있음을 우리에게 증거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런 믿음의 삶을 살아갈 수밖에 없습니다. 바로 그 믿음을 가진 자들에게 이 땅에서의 삶은 바로 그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 그 나라의 삶의 방식을 알고 준비하고 훈련하는 기간인 것입니다. 나에게는 고작 전쟁도 해보지 않은 삼백 명의 용사도 아닌 그저 삼백 명의 사람들이 있을 뿐이라 할지라도 하나님을 믿는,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그 믿음으로 나아가면 십삼만 오천이라고 하는 결코 이길 수 없는, 무너뜨릴 수 없는 그 산을, 그 파도를 넘어서게 되는 것입니다. 오직 그 믿음, 그 믿음으로 행할 때. 마가복음 구 장에 보면 하나님 아버지가 말 못하는 귀신 들린 아이를 제자들에게 데려와서 그를 고쳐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하지만 제자들은 능히 귀신을 쫓아내지 못합니다. 예수님은 아버지와 그리고 제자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에 할 수 있거든이 무슨 말이냐? 믿는 자에게는 능히 하지 못할 일이 없느니라. 아멘. 이 말씀 믿으십니까? 그러면 믿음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무엇을 하든지 사소하고 작은 일이라 할지라도, 또 우리가 감히 엄두도 낼 수 없는, 내가 왜 이 일을 시작했지? 불가능한 일이라 할지라도 믿음으로 한다면 능히 행하게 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무엇을 하든지 믿음으로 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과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믿음은 우리로 그 어떤 환난과 고난을 이겨내게 할 뿐만 아니라 그 무엇도 크고 놀라운 역사도 가능케 하는 하나님의 능력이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도 그 믿음으로 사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드립니다.